반갑습니다. 니보다조금더알뿐입니다. 이번 시간은 Mechanics 카테고리의 기계공학을 위한 기초역학 첫 번째 시간으로 물리량과 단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역학에 나오는 단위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물리량이란 자연현상이나 물질의 성질 및 상태를 수치화하여 나타낸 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물리량은 기본 물리량과 유도 물리량이 있습니다. 기본 물리량은 유도 물리량의 구성 요소이면서 더 이상 다른 물리량으로 쪼갤 수 없는 물리량을 의미합니다. 역학에서는 질량, 길이, 시간을 기본 물리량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도 물리량은 두 개 이상의 기본 물리량으로 구성되는 물리량으로 힘, 압력, 속도 등이 있습니다. 단위란 물리량을 정량적인 수치로 나타내기 위한 척도로 물리량을 누구에게나 이견 없이 통용될 수 있게 숫자로 나타내기 위한 기준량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단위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모든 물리량은 최종적으로는 단위로 나타내어집니다. 따라서 단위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역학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단위계란 단위를 하나의 체계로 묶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단위계는 절대 단위계와 공학 단위계가 있으며, 절대 단위계에서는 기본 단위가 질량, 길이, 시간으로 구성되며, 공학 단위계에서는 기본 단위가 힘, 길이, 시간으로 구성됩니다. 현재 통용되고 있는 단위계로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SI 단위계는 국제 단위계라고도 하며 기본 단위로 질량, 길이, 시간을 사용하고 있으며, 질량의 단위로 킬로그램, 길이는 미터, 시간은 초를 나타내는 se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도 단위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으며, 먼저 힘의 단위로는 뉴턴이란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뉴턴은 1kg의 질량이 1m per 제곱 sec의 가속도를 받을 때의 힘을 의미합니다. 일량은 줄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줄은 1뉴턴의 힘이 1m, 물체가 1뉴턴의 힘을 받았을 때 1m의 거리를 갔을 때의 일량을 의미합니다. 일률은 단위 시간당 일량을 의미하며 와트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와트는 1줄 per sec를 의미합니다.
압력은 단위 면적당 힘을 의미하며 파스칼과 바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파스칼은 1N per square meter, 1바는 10만 파스칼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CGS 단위계로 CGS 단위계에서는 질량은 그램, 길이는 센티미터, 시간은 sec를 기본 단위로 하고 있습니다. 유도 단위로는 힘, 점성계수, 동점성계수에 대해 살펴보겠는데 먼저 힘의 단위로 다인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다인은 1g per 1cm per 제곱 sec를 의미합니다. 점성계수는 포아즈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포아즈는 1g per cm sec를 의미합니다. 동점성계수는 점성계수를 밀도로 나눈 값을 의미하며 스톡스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톡스의 단위 1스톡스는 1제곱센티미터 per sec를 의미합니다. MKS 단위계는 중력 단위계라고도 하며 MKS 단위계에서는 힘, 길이, 시간을 기본 단위계로 하고 있습니다. 힘의 단위로는 킬로그램 force를 사용하고 있으며 1kg의 force의 정의는 1kg의 질량의 물체가 9.8m per sec 제곱의 중력 가속도를 받을 때의 힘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길이는 미터, 시간은 sec를 사용합니다. MKS 단위계에서는 유도 단위가 질량이 되며 질량은 1kg은 0.102kg force 제곱 sec per 미터가 됩니다. 이 값은 1N per sec 제곱 per 미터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중력 단위계에서는 힘의 값과 질량의 값이 같게 됩니다. 따라서 1kg force의 중량이면 질량도 1kg이 됩니다. 다음은 영국 단위계로 영국 단위계는 미국의 관습 단위계와 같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영국 단위계에서의 기본 단위는 질량, 길이, 시간이 있으며 질량은 pound mass, 길이는 피트, 시간은 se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도 단위로 힘은 파운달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파운달의 정의는 1파운드 mass가 1feet per sec 제곱의 가속도를 받을 때의 힘을 의미합니다. 압력의 단위로는 psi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psi는 1파운드 per square inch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미국 공학 단위계로 미국 공학 단위계에서는 힘, 길이, 시간을 기본 단위로 하고 있으며 힘의 단위로는 pound force, 길이는 피트, 시간은 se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도 단위는 질량이 되며 질량의 단위로 slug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slug의 정의는 다음과 같으며 미국 공학 단위계에서 slug라는 단위보다는 그냥 pound mass를 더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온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tric system에서는 섭씨 온도를 사용하며 섭씨 온도의 단위는 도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C는 Celsius를 의미합니다. 또한 온도는 절대 온도가 있는데 섭씨 절대 온도의 단위는 켈빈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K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English system에서는 화씨 온도를 사용하고 있으며 도 F를 사용하며 화씨 온도에서의 절대 온도는 도 R, 즉 랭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열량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량 metric system에서는 킬로칼로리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킬로칼로리는 순수한 물 1kg을 13.5도에서 12.5도에서 13.5도로 1도씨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의미하며 1kcal는 4.1855kJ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British Thermal Unit으로 BTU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BTU는 1파운드의 물질을 1도 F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의미하며 1BTU는 0.252kcal와 값이 같게 됩니다.
다음은 centigrade heat unit으로 CHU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CHU는 1파운드의 질량의 물질을 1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으로 1CHU는 0.436kcal와 값이 같게 됩니다. 다음은 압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tric system에서 SI 단위계에서는 앞서 살펴본 파스칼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MKS 단위계에서는 1ATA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ATA는 1kg force per square centimeter를 의미합니다. English system에서는 게이지 압력과 절대 압력이 있으며 게이지 압력은 다음과 같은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절대 압력은 PSIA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다음의 표준 대기압은 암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일량에 대한 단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량은 앞서 힘 곱하기 거리로 나타내어지는 물리량이며 벡터량이 아닌 스칼라량입니다. 에너지와 모멘트와 단위가 같습니다. 먼저 metric system에서는 SI 단위계에서는 줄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MKS 단위계에서는 킬로그램 force 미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English system에서는 영미 단위계에서는 metric system과 달리 길이 값이 먼저 나오며 피트 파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률은 단위 시간 동안 한 일량이며 힘 곱하기 속도 또는 토크 곱하기 각속도로 표현되는 물리량입니다. 동력 혹은 마력이라고도 합니다. 먼저 metric system에서 SI 단위계에서는 앞서 살펴본 와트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MKS 단위계에서는 PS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PS는 75kg force 미터 per sec를 의미합니다. 영미 단위계에서는 1HP라는 horsepower를 사용하고 있으며 1HP는 550 feet pound per sec를 의미합니다.
다음은 알아두면 유용한 SI 접두어로 다음과 같은 것이 있으며 주로 역학에서는 테라나 피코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나머지는 틈틈이 보고 암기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1파스칼은 1N per 제곱미터를 의미하는데 1kPa는 1000파스칼을 의미하며 이는 다시 0.1N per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또한 1메가파스칼은 1N per 제곱밀리미터가 됩니다. 이 값은 주로 역학 문제에서 단위 환산에 자주 나오는 양이므로 암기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각도에 대한 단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는 60분법과 라디안으로 나뉘며 60분법은 우리가 자주 보는 도를 사용하는 각도를 의미합니다. 1도는 60분을 의미하며 1초는 1분은 또한 60초를 의미합니다. 또한 한 바퀴 돈 값은 360도가 됩니다. 라디안은 각도를 길이와 비로, 길이의 비로 나타낸 값으로 다음의 환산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360도는 2파이 라디안이 되며 따라서 1도는 파이 나누기 180 라디안이 되며 1라디안은 180 나누기 파이 도가 됩니다. 다음은 단위 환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tric system에서 SI 단위계와 MKS 단위계의 단위 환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힘에 대해 살펴보면 1kg force는 9.8N이라는 관계식이 성립합니다. 따라서 1N은 0.102kg force가 됩니다. 다음은 기계 설계에서 자주 나오는 마력에 대한 내용으로 이 내용은 암기를 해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1ps는 735W가 되며 이 값은 또한 0.1757kcal per sec가 됩니다. 또한 1hp는 746W가 되며 이 값은 1.013ps가 됩니다. 1kW는 102kg force 미터 per sec가 되며 이 값은 1.36ps가 됩니다.
다음은 SI 단위계와 CGS 단위계의 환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값은 앞서 살펴본 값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영미 단위계와 Metric system의 단위 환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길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m는 3.28피트가 되며 1피트는 12인치가 됩니다. 또한 1인치는 25.4mm가 됩니다. 하중은 1kg force는 2.2 파운드 force가 되며 1파운드 force는 0.4536kg force가 됩니다. 시간은 두 단위계가 같으며 1시간은 60분이고 3600초가 됩니다. 참고로 단위가 없는 물리량은 마찰계수, 비중, 변형률, 효율, 안전계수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기타 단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전과 회전수에 대한 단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의 단위는 revolution의 약자인 REV를 사용하고 있으며 1REV는 360도를 의미하며 이 값은 또한 2파이 라디안이 됩니다. 분당 회전수는 RPM이라는 단위를 사용하고 있으며 1RPM은 1REV per minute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진동학에서 나오게 되는 주기와 주파수에 대한 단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란 1회 반복했을 때 걸린 시간으로 단위는 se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파수는 진동수라고도 하며 주기의 역수를 의미하며 1초 동안 반복한 횟수를 의미합니다. 단위는 헤르츠라는 단위를 의미하며 예를 들어 60헤르츠라고 하면 동일 파형이 1초에 60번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유체역학에서도 다루겠지만 밀도, 비중량, 비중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밀도는 단위 체적당 질량을 의미하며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비중량은 단위 체적당 중량 혹은 힘을 의미하며 밀도 곱하기 가속도로도 표현이 됩니다. 단위는 SI 단위계로는 뉴턴 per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다음은 비중으로, 비중은 물질의 밀도를 물의 밀도로 나눈 값을 의미하며 혹은 물질의 비중량을 물의 비중량으로 나눈 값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비중은 무차원수로 단위가 없습니다. 물의 비중량은 1000kg force per 세제곱미터로 이 값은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